어, 뭐죠? 웨이브 갑자기 신호 잡혔네요. 반갑습니다. 현명한 투자자가 되자 현투입니다. 어, 지금 갑자기 웨이브 코인이 이 업비트 거래량 일 위 탈환하면서 엄청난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제가 개발한 프로그램에서도 계속해서 이제 신호가 나와가지고, 어, 러, 어, 이 웨이브 코인 계속 이제 지켜보고 있었는데, 어, 지금 웨이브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러시아 코인으로 분류가 되면서 조금, 아, 러시아가 지금 전쟁을 하면서 많이 외면을 당하고 있는 상태였는데, 요즘 조금 주춤주춤하더니 갑자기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이 있는데, 지금 웨이브 코인 같은 경우는 이 하드포크 이슈 때문에 지금 오르는 겁니다. 어, 실제로 하드포크를 하게 되면은 이제 거래량이 조금 증폭하는 거는 맞는데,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이유는 지금 모든 코인들이 조금 주춤하고 있는 상황에서 웨이브 코인의 단가 자체가 이 가격에 있는 호가창 자체가 많이 비어있기 때문에 상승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하드포크는 사실상 하드포크 후에 어떤 식으로 갈지, 상승을 할지 아니면 하락을 할지 보일 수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보일 수 있는 거는 지금 현재 거래량으로 봤었을 때는 조금 판단하기는 조금 어렵고요. 제가 오랜 경험에 따졌을 때는 웨이브코인 같은 경우는 상단에 고점에 잡고 있는, 예, 고점에 잡고 있는 매수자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같이 이렇게 하드포크의 이슈가 나오면은 사실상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힘보다는 하락할 수 있는 힘이 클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봤을 때는 한 이천구백 원까지는 빠졌다가 다시 한번 반등을 줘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건데, 지금 이 부분을 좀 지지를 하면은 좀 더 상승할 수 있는 여력도 충분하니까 약간 이천구백 원 정도의 하락분에다가 조금 매도를 걸어 놓으시고 좀 보수적으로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은 이번 주 경제 일정 한번 살펴보고 예, 웨이브코인 어떤 식으로 수익을 내는지 계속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은 블랙록의 이티에프 호재와 연준의 긴축 강화 가능성을 두고서 계속해서 관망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해서 삼만 달러를 예, 유지해 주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몇몇 코인들은 활성 주소가 급증하고 있지만 예, 별다른 움직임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어, 이번 주에 중요 일정들이 있습니다. 예, 칠월 십이일 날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와 베이지북 발표가 있고요. 연준의 긴축 강화 가능성의 악재는 지금 현재 거의 다 소화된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는 지금 블랙록의 이티에프와 이번 주에 있을 주요한 발표들을 보고서 방향성을 좀 잡을 것 같습니다. 어, 이 베이지북은 미국에 있는 열두 개의 그 연준 관할 지역에 있는 경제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경제 상황 보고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미국 내 경제 추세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중요한 지표 자료이기도 하고, 앞으로 시장의 방향성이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예, 보여줄 수 있는 보고서이기 때문에 예, 중요한 이슈입니다.
금리를 인상을 할지 아니면 어느 쪽으로 무게가 실릴지 예측할 수 있는 보고서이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해보셔야 되고요. 이번 주에 연준 위원들의 연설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어, 주로 매파 성향을 갖고 있는 연준 위원들의 연설이 있는데, 뭐 마이크 바부터 해서 이제 뭐 메스터 연설까지 매파적 발언을 자주 하던 그런 위원회들의 연설이 좀 중점적으로 있습니다. 매파적으로 발언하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시장은 우선 보수적으로 이제 조금 관망을 하고 있고요. 어, 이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하는지 조금 덜 매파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은 시장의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을 거라고 해서 약간 추세가 나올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언락 예정인 코인들이 몇 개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플로우랑 에이프 그리고 솔라나. 제가 이 세 개 코인 같은 경우는 좀 상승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예, 아니나 다를까 며칠 동안 솔라나가 가격을 선 반영시키면서 예, 조금씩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경제시장은 일정한 틀을 통해서, 일정한 틀을 통해서 계속해서 쳇바퀴처럼 돌아가는데요. 악재는 악재로 받아들이고 보수적으로 매매하면서 자산을 지켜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호재들을 미리 알고서 과거의 패턴을 먼저 읽고서 큰 수익을 만드는 것도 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보통 한 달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예, 수익을 만드는데, 우리가 보통 이런 호재들을 계속해서 예의주시하지 못하기 때문에 제가 이런 부분을 완전 자동화 시켜가지고 해당 부분의 신호를 받을 수 있는 분석하는 프로그램을 이제 개발을 했습니다. 제가 무료로 배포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잠시 시간 되시면 제가 어떤 식으로 수익을 만들고 있는지 예, 짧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돈 벌 수 있는 방법, 예, 수익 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예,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먼저 수익 인증하겠습니다. 예, 지금 비트코인 캐시가 호재가 터지면서 일주일도 안 돼서 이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예, 다들 오르는 거 보고서 배 아파하셨을 텐데 저는 정확하게 단기간에 천만 원으로 오백만 원 가까이 수익 만들었고요. 지금도 매수하고 보유하고 있는데 오백만 원 수익 만들고 출금한 후에 다시 천만 원 정도로 진입해 있습니다. 예, 보시면 변동성도 엄청나기 때문에 아직은 매도하지 않고 좀 더 보면서 예, 수익을 더 가져갈 생각입니다. 어떻게 이것을 잡을 수 있었는지 예, 가장 궁금해 하실 텐데 이게 제가 만든 급등신호 탐지기입니다. 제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는 뭐 프로그램 팔아서 돈 벌 생각 없습니다. 예, 그냥 제 전공 살려서 유튜브 채널 키우고 유튜브에서 광고 수익 받으려고 하는 거니까 꼭 구독 눌러주시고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매초 단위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급등 코인이 잡히면 이렇게 급등 코인 알람이 뜹니다. 어떤 종목이 이 가격 부근에서 들어가면 기대 수익이 이 정도 나온다라고 해서 예, 이십사 시간 동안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도 이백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는데 저는 이 신호를 보고서 매매를 했기 때문에 천만 원 정도 투자해서 오백만 원 넘게 큰 수익 만들었고요. 단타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제 프로그램 신호 보고 단타 치시면 되시겠습니다. 프로그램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꼭 구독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 공일공 칠육사삼 사오팔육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하나만 딱 보내주십시오. 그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는 뭐 일을 하고 있다, 뭐 바쁘다, 하루 종일 신호 보면서 매매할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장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매매하면서 이런 보고서가 나오면 항상 몇백 프로 상승했던 거를 알기 때문에 지금도 유심히 지켜보고 있고요. 해당 보고서는 코인을 관리하는 엠엠팀에서 올린 보고서 자료입니다. 얘네들은 이런 보고서를 올리지 않고 매수를 해서 가격을 끌어올리면 그건 시세 조작이 되기 때문에 항상 이런 보고서를 올리고 매수를 하기 시작하고요. 정보가 빠른 분들은 해당 보고서 받아서 벌써부터 매집하고 있으십니다. 예, 진입해야 되는 가격도 나와 있고요. 얼마에 이익 실현할 것이다 라는 것도 나와 있기 때문에 예, 발빠르게 대처가 가능합니다. 해당 보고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보고서라고 보내주시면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제공되는 특별 서비스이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꼭 구독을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추가로 자동매매 프로그램도 개발을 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만들게 된 계기가 제가 만든 프로그램보다 못하는데 시중에서 이런 걸 천만 원 가까이 팔고 있더라고요. 물론 사업 영위 때문에 이런 프로그램 비싸게 파는 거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저 같은 개발자들은 이런 프로그램 정말 딱 일주일만 고생하면 예, 만듭니다. 이런 거 괜히 돈 주고 사지 마시고요. 차라리 그 돈으로 시드머니 늘려서 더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프로그램 구독 방법은 간단합니다. 시작 버튼 누르면 알아서 사고팔고를 하고요. 저만의 노하우로 만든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구간 들어가서 수익 만들면서 계속해서 잔고를 늘려갑니다. 공격적으로 설정할 수도 있고 안정적으로 설정할 수도 있는데 프로그램에서 어차피 알아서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빠르게 돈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격적으로 설정하셔서 수익 만드시면 됩니다. 우리는 보통 이미 급등하고서 들어갑니다. 하지만 제 프로그램들은 그런 것들을 감지를 해서 미리 들어가서 빠르게 수익 만들기 때문에 매매 속도가 높습니다. 누적되는 수익이 눈에 보일 만큼 빠르니까 구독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어, 솔직히 우리가 뭐 몇십억씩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코인 투자를 해서 엄청난 부자가 되어야지 뭐 이렇게 하시는데 몇천만 원 가지고 투자하면서 어떻게 서울에서 집을 사고 예, 벤츠를 탑니까? 예, 단기간에 절대 어렵고요. 맨날 유튜버들이 몇백 프로 올라갈 종목입니다. 뭐 이 종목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이런 거 보시면서 아까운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요.
몇만 원을 벌더라도 꾸준하게 누적하는 게 중요합니다. 하루에 몇만 원씩 벌어도요, 와이프 몰래 비상금도 만들 수 있고, 가끔 친구들과 술 한잔 할 때 야, 내가 계산할게 라고 이렇게 자신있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맨날 와이프가 장난감 좀 그만 사오라고 하는데 저 이렇게 벌어서 아들내미가 사고 싶은 거, 예, 하고 싶은 거 다 해주고 있습니다. 몇만 원을 번다고 해도 이게 누적이 되면 낙수 효과가 어마어마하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 복리의 힘을 믿으셔야 됩니다. 어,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서버에서 돌아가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딱 천 개 정도의 프로그램만 돌아갈 수 있고요. 지금 팔백칠십 명 정도가 신청해 주셨고 이용하고 계시는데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난 이것도 저것도 다 싫다, 뭐 그냥 신호만 받고 싶다 하시면 제가 문자 메시지로 제 프로그램에서 나온 신호, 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받으시고 매매하시면 되고요. 목표 수익률과 손절가도 나오니까 문자 받고 매수하신 다음에 예약 매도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 나면은 이분처럼 그냥 감사하다, 뭐 이 말 한마디면 전 충분합니다. 어, 이분도 보니까 제가 보내드린 문자 받으시고 매수를 하셨더라고요. 예, 구백팔십만 원 정도 진입하셨는데 매도 금액이 천백육십만 원 정도 되셨네요. 어, 대충 한 백팔십만 원 정도 가까이 수익을 하루 만에 얻으셨는데, 예, 축하드리고요. 어, 자꾸 제가 문자로 이 신호 보내드리면은 자꾸 메시지로 선물 주겠다고 하시는데, 예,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어차피 이걸로 돈 벌 생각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유튜브 채널 키워서 더 큰 그림을 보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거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예, 그냥 구독만 눌러주시면 저는 충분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예, 감사드립니다. 다들, 예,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